안녕하세요. 저는 사십 년간 노인 건강을 전문으로 연구하고 진료해온 올해 팔십팔 세 현역 의사 송재학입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면 근육이 줄어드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고 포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제가 사십 년 넘게 수많은 어르신들을 만나면서 깨달은 사실은 근육 감소를 막고 오히려 되돌릴 수 있는 놀라운 비밀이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한국생명공학연구원과 전남대학교 공동연구팀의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이일 국제과학저널 네이처 커뮤니케이션즈에 게재된 최신 연구 결과에 따르면 운동 시 근육에서 분비되는 씨엘씨에프일이라는 특이 단백질이 근육과 뼈를 튼튼하게 만들어 근골격 노화를 억제한다는 사실이 과학적으로 밝혀졌습니다. 젊은 사람은 한 번의 운동으로도 이 단백질이 뚜렷하게 증가하지만 노인은 십이 주 이상 꾸준히 운동해야만 다시 증가한다고 합니다. 이 연구는 노년기 근육 감소에 대한 새로운 치료 전략의 토대가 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여러분은 혹시 나이가 들어 근육이 줄어드는 것을 그저 자연스러운 현상으로 받아들이고 계시지는 않으신가요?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여러분의 근육을 다시 활성화하고 뼈를 튼튼하게 만들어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을 보내실 수 있는 놀라운 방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 더 많은 건강 비결을 계속 받아보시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도 해두시면 제 다음 건강 비결을 놓치지 않으실 겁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육십오 세 이후 근육 감소가 가속화되는 이유와 그 심각성. 육십오 세 이후 우리 몸에서 근육은 예상보다 훨씬 빠르게 줄어듭니다. 많은 분들이 근육이 줄어드는 것을 그저 나이 탓으로만 여기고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시지만 이는 노년기 건강을 위협하는 가장 심각한 문제 중 하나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계단을 오르내릴 때 다리에 힘이 빠지는 것을 느끼거나 예전에는 쉽게 들었던 물건이 무겁게 느껴지는 경험을 하셨나요? 이 모든 것이 근육 감소의 명백한 신호입니다. 근육 감소는 삼십 대부터 서서히 시작되지만 칠십 대가 되면 그 속도가 무려 삼 배나 빨라집니다. 이렇게 근육이 줄어드는 현상을 근감소증이라고 부르는데 이는 단순히 힘이 없어지는 것을 넘어 심각한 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의 이천이십삼 년 건강검진 통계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열 명 중 여덟 명 이상 팔십이 점 오 퍼센트의 만성적인 관절염이나 근골격계 질환을 겪고 있으며 이는 상당 부분 근육 감소와 연관되어 있습니다.
얼마 전 제 진료실을 찾아온 칠십삼 세 박영수님은 근감소증으로 인해 일상생활이 거의 불가능할 지경이셨습니다. 선생님, 아침에 침대에서 일어나는 것조차 전쟁입니다. 다리에 힘이 없어서 화장실 가는 것도 무섭고 얼마 전에는 마당에서 넘어지는 바람에 허리까지 다쳤어요. 이러다가는 정말 큰일 날 것 같습니다. 박영수님의 말씀처럼 근육 감소는 균형 감각을 떨어뜨려 작은 충격에도 뼈가 쉽게 부러질 위험을 크게 높입니다. 특히 칠십 대가 넘어져서 골절이 생기면 대부분 병상 생활로 이어지고 근육은 더욱 빠르게 감소하는 악순환에 빠지게 됩니다. 이는 단순한 부상이 아니라 생명을 위협하는 심각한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근육 감소는 또한 혈당 조절을 어렵게 만들어 당뇨병 위험을 증가시키고 면역력까지 약화시켜 감기나 폐렴 같은 질병에 취약하게 만듭니다. 허리와 복부 근육이 약해지면 몸의 중심을 지탱하는 근육이 약화되어 뼈가 그 부담을 대신 받게 되기 때문에 허리 통증도 심해지게 됩니다. 특히 허벅지 근육이 감소하면 기립성 저혈압이 생길 수 있어 갑자기 일어날 때 어지러움을 느끼는 경우가 많아지고 이는 낙상 위험을 높이는 큰 요인이 됩니다. 더욱이 근육은 한번 잃으면 되찾기 매우 어렵습니다. 일주일 동안 침대에만 누워 있어도 다리 근육이 최대 십 퍼센트까지 줄어들 수 있다는 사실은 근육 관리가 얼마나 시급한 문제인지 보여줍니다. 하지만 이 문제에 대한 해결책은 분명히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의식적으로 앉아있는 시간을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루 대부분을 앉아서 보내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조기 사망 위험이 무려 사십 퍼센트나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식사 후 바로 소파에 앉아 티비를 보는 습관은 혈당을 높은 상태로 유지시켜 당뇨병 위험을 키울 수 있으므로 식사 후에는 가볍게라도 움직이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간단한 근력 운동을 매일 실천하는 것입니다. 의자에서 앉았다가 일어나는 동작을 하루 십 회씩 세 번 반복하거나 벽을 짚고 발뒤꿈치를 올렸다 내리는 운동만으로도 허벅지 근육 유지에 아주 효과적입니다. 셋째, 하루 삼십 분 이상 걷기를 목표로 삼으세요. 한 번에 삼십 분이 어렵다면 십 분씩 나누어 세 번 걸어도 충분합니다. 걷기는 근육 유지에 가장 좋은 방법이며 스트레칭은 근육의 유연성을 높입니다. 이러한 작은 변화만으로도 근감소증을 예방하고 건강을 크게 개선할 수 있습니다. 물론 나이가 너무 많아서 운동하기 힘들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거창한 운동이 아니라 꾸준히 작은 움직임을 이어가는 것입니다.
박영수님도 처음에는 마당 한 바퀴 걷는 것도 힘들어 하셨지만 매일 오 분씩 집안을 걷는 것부터 시작해서 지금은 텃밭을 다시 가꿀 수 있을 정도로 많이 좋아지셨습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작은 습관의 변화들이 모여 여러분의 근육을 지키고 더 나아가 여러분의 활기찬 노년을 지탱하는 든든한 버팀목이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이러한 운동이 우리 몸에서 근육을 만드는데 어떤 과학적인 비밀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그 비밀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더욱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알려드릴 내용은 앞에서 말씀드린 내용보다 효과가 이 배 이상 뛰어난 방법입니다. 절대 놓쳐서는 안 되는 부분이니 계속 집중해 주세요. 운동이 노년기 근육 감소에 미치는 영향, 씨엘씨에프일 단백질의 역할 및 분비 촉진을 위한 즉시 실천 가능한 운동법. 나이가 들면 근육이 줄어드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며 운동 효과에 회의적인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최신 과학 연구는 운동이 노년기 근육과 뼈 건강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특정 단백질의 분비를 촉진한다는 놀라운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바로 씨엘씨에프일이라는 특이 단백질입니다. 한국생명공학연구원과 전남대학교 공동연구팀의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이일 네이처 커뮤니케이션즈에 게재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씨엘씨에프일은 운동 중 근육에서 분비되며 이 단백질이 근육과 뼈를 튼튼하게 만들어 근골격 노화를 억제한다고 합니다. 젊은 사람은 한 번의 운동으로도 이 단백질이 뚜렷하게 증가했지만 노인은 십이 주 이상 꾸준히 운동을 해야만 다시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노년기에도 꾸준한 운동이 씨엘씨에프일 단백질 분비를 유도하여 근골격 노화를 효과적으로 억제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 씨엘씨에프일 단백질은 근육 내 세포 에너지 공장인 미토콘드리아 기능을 향상시키고 뼈세포에서는 뼈를 녹이는 파골세포 생성을 억제하며 뼈를 만드는 조골세포 분화를 촉진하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나이가 많은 쥐에게 씨엘씨에프일을 주사하자 근육 힘이 세지고 뼈 밀도도 높아졌다는 실험 결과는 이러한 효과를 명확히 보여줍니다. 이 연구는 노화로 인한 근골격 변화와 운동 효과의 차이가 몸속 단백질 변화 때문임을 과학적으로 밝혀낸 첫 사례입니다. 그렇다면 씨엘씨에프일 단백질 분비를 효과적으로 촉진하기 위해 어떤 운동을 해야 할까요? 팔십일 세 이영숙 어르신은 심각한 근감소증과 골다공증으로 고생하셨지만 꾸준한 노력으로 큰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이영숙 어르신처럼 많은 분들이 어떤 운동이 효과적인지 궁금해하십니다. 가장 중요한 해결책은 바로 꾸준하고 점진적인 근력 운동입니다. 다음 세 가지 운동법을 매일 꾸준히 실천하면 CLCF1 분비를 활성화하고 근골격 노화를 효과적으로 억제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의자 스쿼트입니다. 의자 앞에 서서 천천히 의자에 앉는다는 느낌으로 무릎을 구부립니다. 의자에 닿기 직전 멈추고 다시 천천히 일어섭니다. 이 동작을 하루 십 회씩 삼 세트 반복합니다. 무릎에 무리가 간다면 완전히 앉았다가 일어서도 좋습니다. 이 운동은 허벅지와 엉덩이 근육 강화에 효과적입니다. 두 번째, 벽 짚고 발뒤꿈치 들기입니다. 벽을 짚고 서서 발뒤꿈치를 천천히 들어 올립니다. 발가락으로 선다는 느낌으로 높이 올린 후 일 초에서 이 초간 유지하고 다시 천천히 내립니다. 이 동작을 하루 십오 회씩 삼 세트 반복합니다. 이 운동은 종아리 근육과 발목 안정성을 강화합니다. 세 번째, 밴드를 이용한 팔 운동입니다. 가벼운 운동용 밴드를 잡고 팔꿈치를 옆구리에 붙인 상태에서 밴드를 바깥쪽으로 벌립니다. 천천히 원위치하고 이 동작을 십이 회씩 이 세트 반복합니다. 밴드가 없다면 맨손으로도 충분합니다. 이 운동은 팔과 어깨 근육을 강화하여 전신 근육 활성화에 기여합니다. 이러한 운동들은 특별한 장비나 넓은 공간 없이 집에서 쉽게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운동하다 다치면 어떡하나 매일 하기 힘들다고 걱정하실 수 있습니다. 실제 적용 시 주의사항도 있습니다. 첫째, 모든 운동은 통증 없는 범위 내에서 시작해야 합니다. 통증이 느껴진다면 즉시 중단하고 휴식해야 합니다. 둘째, 처음부터 무리하게 강도를 높이지 말고 낮은 강도에서 점진적으로 횟수나 세트 수를 늘려나가야 합니다. 셋째, 운동 전후 오 분 정도는 가볍게 스트레칭을 하여 근육을 이완시키고 부상을 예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영숙 어르신도 처음에는 의자 스쿼트 오 회부터 시작했지만 꾸준히 노력한 결과 지금은 밴드를 이용한 팔 운동까지 무리 없이 해내고 계십니다. 그녀는 매일 조금씩 움직이는 것이 이렇게 큰 변화를 가져올 줄 몰랐어요. 이제는 손주와 공원에서 뛰어놀 수도 있게 됐습니다. 라고 기뻐하셨습니다. CLCF1 단백질 연구는 운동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과학적으로 입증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매일 꾸준히 움직이고 근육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작은 움직임 하나하나가 여러분의 몸속에서 CLCF1이라는 귀한 단백질을 만들어내고 이는 다시 여러분의 근육과 뼈를 튼튼하게 하여 활기찬 노년을 선물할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근육과 뼈 건강을 더욱 튼튼하게 지킬 수 있는 식단과 영양관리 팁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부분도 정말 중요하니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근육 및 뼈 건강을 위한 식단과 영양관리 팁. 운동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바로 근육과 뼈 건강을 지탱하는 올바른 식단과 영양관리입니다. 아무리 열심히 운동해도 우리 몸에 필요한 영양소가 부족하면 근육은 제대로 성장하지 못하고 뼈는 약해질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면 입맛이 없어서 대충 먹는다거나 영양제면 다 되는 거 아니냐고 말씀하시지만 균형 잡힌 식단이 없으면 이러한 노력은 반쪽짜리가 될 수 있습니다. 근육과 뼈 건강을 위한 식단의 핵심은 충분한 단백질과 칼슘, 그리고 비타민 D를 섭취하는 것입니다. 보건복지부의 이천이십삼 년 보고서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의 절반 이상이 단백질 섭취 부족 상태이며 이는 근감소증을 가속화하는 주요 원인 중 하나라고 합니다. 또한 칼슘과 비타민 D 부족은 골다공증의 위험을 크게 높입니다. 칠십칠 세 김민수 어르신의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김민수 어르신은 평생 식성이 까다로워 고기나 유제품 섭취를 꺼리셨습니다. 선생님, 저는 고기 냄새도 싫고 우유도 안 맞아서 거의 먹지 않아요. 나물 위주로만 먹는데도 몸이 자꾸 야위고 뼈가 시립니다. 김민수 어르신처럼 식습관 문제로 근골격계 건강이 위협받는 분들이 많습니다. 병원 검사 결과 김민수 어르신은 심각한 단백질과 칼슘 부족 상태였고 이는 근감소증과 골다공증을 더욱 악화시키는 원인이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고 근육과 뼈를 튼튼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다음 세 가지 영양관리 팁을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첫 번째, 매일 충분한 양의 단백질을 섭취하세요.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 점 영에서 일 점 이 그램의 단백질 섭취를 목표로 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체중이 육십 킬로그램이라면 하루 육십 그램에서 칠십이 그램의 단백질이 필요합니다. 이는 매 끼니마다 손바닥 크기 정도의 살코기, 생선, 두부, 계란, 콩류 등을 포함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닭가슴살 백 그램에는 약 이십오 그램, 계란 한 개에는 약 육 그램, 두부 한 모 삼백 그램에는 약 이십사 그램의 단백질이 들어 있습니다.
고기가 소화가 안 된다고 생각하신다면 부드러운 생선이나 삶은 콩, 으깬 두부 등으로 대체해도 좋습니다. 김민수 어르신은 처음에는 두부와 생선 위주로 단백질 섭취를 늘리셨고, 지금은 닭가슴살도 부드럽게 조리해서 드시면서 근육량이 눈에 띄게 늘었습니다. 두 번째, 칼슘과 비타민 D 섭취에 신경 쓰세요. 칼슘은 뼈의 주성분이며 비타민 D는 칼슘 흡수를 돕는 필수 영양소입니다. 우유, 요구르트, 치즈와 같은 유제품은 칼슘의 훌륭한 공급원입니다. 유제품 섭취가 어렵다면 뼈째 먹는 생선 멸치, 녹색 잎채소 시금치, 케일, 해조류 등을 통해 보충할 수 있습니다. 비타민 D는 햇볕을 쬐면 피부에서 합성되므로 하루 십오에서 삼십 분 정도 햇볕을 쬐는 것이 좋습니다. 비타민 D가 풍부한 식품으로는 연어, 고등어, 버섯 등이 있습니다. 김민수 어르신은 매일 아침 요구르트에 멸치가루를 타서 드시고 점심 식사 후에는 이십 분 정도 가벼운 산책을 하면서 햇볕을 쬐기 시작했습니다. 몇 달 후 뼈 밀도 검사에서 유의미한 개선이 나타나셨습니다. 세 번째, 건강한 지방과 통곡물을 함께 섭취하세요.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한 견과류, 호두, 아몬드, 올리브 오일 등 푸른 생선, 고등어, 연어는 염증을 줄이고 전반적인 건강에 좋습니다. 또한 흰쌀밥보다는 현미, 잡곡밥과 같은 통곡물을 섭취하여 비타민 B군과 미네랄을 충분히 보충하는 것이 근육의 에너지 대사에 도움이 됩니다. 소화가 잘 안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잡곡밥을 불려서 찢거나 죽 형태로 만들어 드시면 좋습니다. 물론 영양제를 먹고 있는데 괜찮지 않냐, 음식으로 다 채우는 것이 번거롭다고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실제 적용 시 주의사항도 있습니다. 첫째, 영양제는 보조수단일 뿐 기본적으로 음식 섭취를 통해 영양소를 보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영양제는 전문가와 상담 후 자신에게 부족한 영양소를 중심으로 섭취해야 합니다. 둘째, 특정 질환이 있는 경우 과도한 단백질 섭취는 오히려 해가 될 수 있으므로 반드시 담당 의사 또는 영양사와 상담하여 자신에게 맞는 식단을 구성해야 합니다. 김민수 어르신은 꾸준한 식단 관리 덕분에 근육량이 늘고 뼈도 튼튼해지면서 이제는 무릎 시린 것도 많이 좋아지고 몸에 활력이 넘쳐서 젊은 시절로 돌아간 것 같다며 활짝 웃으셨습니다.
근육과 뼈 건강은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활기차고 독립적으로 보내는 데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식탁 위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몸을 젊게 만들고 더욱 튼튼한 내일을 선사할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앞서 말씀드린 모든 근골격계 관리법에 대한 예상되는 반론과 함께 추가적으로 근골격계 건강을 지킬 수 있는 유용한 조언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내용까지 아셔야 비로소 건강한 노년을 위한 완벽한 지침을 얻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예상되는 반론과 추가적인 근골격계 건강관리 조언. 지금까지 근육 감소의 심각성과 CLCF1 단백질을 활성화하는 운동법, 그리고 근육과 뼈 건강을 위한 식단까지 알아보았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이론은 알겠는데 과연 나도 할 수 있을까? 매일 꾸준히 하기가 너무 어렵다. 운동이나 식단 외에 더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와 같은 현실적인 질문과 반론을 가지고 계실 것입니다. 저 역시 사십 년 넘게 환자들을 만나면서 이러한 고민들을 수없이 들어왔습니다. 이러한 현실적인 어려움에 대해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예상 반론은 나이가 너무 많아서 운동하기 힘들다는 것입니다. 물론 젊은 시절처럼 고강도 운동을 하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운동의 강도보다는 꾸준함입니다. 한국생명공학연구원과 전남대학교 공동연구팀의 이천이십오 년 연구에서 노인들은 십이 주 이상 꾸준히 운동해야 CLCF1 단백질이 증가한다고 밝힌 것처럼 매일 오 분이라도 꾸준히 움직이는 것이 핵심입니다. 칠십팔 세 박명숙 어르신은 처음에는 걷는 것조차 힘들었지만 집안에서라도 오 분씩 걷고 의자 스쿼트 세 개부터 시작했어요. 지금은 삼십 분씩 동네 산책도 가능해졌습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중요한 것은 작은 시작이라도 포기하지 않고 이어가는 것입니다. 두 번째 반론은 식단 관리가 너무 번거롭고 맛이 없다는 것입니다. 건강식을 고집하다 보면 식욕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해결책은 다양한 조리법과 소량씩 꾸준히 섭취하는 것입니다. 닭가슴살이 질린다면 생선구이나 두부조림으로, 우유가 부담스럽다면 요구르트나 치즈로 대체하고 때로는 좋아하는 나물에 들깨 가루를 뿌려 맛과 영양을 동시에 잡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칠십오 세 최영희 어르신은 처음에는 영양제만 믿었는데 박사님 말씀 듣고 식단을 조금씩 바꾸니 몸이 훨씬 가볍고 소화도 잘 된다고 하셨습니다.
운동과 식단 외에 근골격계 건강을 지킬 수 있는 추가적인 생활 습관 팁도 있습니다. 첫 번째, 충분한 수면을 취하세요. 잠을 자는 동안 우리 몸은 근육을 회복하고 재생합니다. 특히 성장 호르몬은 밤에 분비되어 근육 합성을 돕습니다. 하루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의 질 좋은 수면은 근육 회복뿐 아니라 전반적인 면역력 증진에도 필수적입니다. 잠들기 전 따뜻한 물로 샤워하거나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면 숙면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올바른 자세를 유지하세요. 앉거나 서 있을 때 그리고 걸을 때 바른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구부정한 자세는 척추와 관절에 불필요한 부담을 주어 통증을 유발하고 근육 불균형을 초래합니다. 앉을 때는 허리를 곧게 펴고 등받이에 기대며 설 때는 어깨를 펴고 배에 힘을 주는 습관을 들이세요. 칠십이 세 이정수 어르신은 평소 구부정한 자세로 허리 통증을 겪었지만 의식적으로 자세를 교정한 후 통증이 크게 줄었다고 합니다. 세 번째, 적정 체중을 유지하세요. 과체중이나 비만은 무릎, 허리 등 관절에 과도한 부담을 주어 통증과 염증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적정 체중을 유지하는 것은 근골격계 건강뿐 아니라 혈당, 혈압 관리에도 매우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균형 잡힌 식단으로 건강한 체중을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네 번째, 금연과 절주를 실천하세요. 흡연은 뼈 밀도를 감소시켜 골다공증 위험을 높이고 음주는 근육 단백질 합성을 방해하여 근육 감소를 가속화할 수 있습니다. 건강한 근골격계를 위해 금연과 절주는 필수적입니다. 물론 나이가 들면 다 아픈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며 포기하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이는 건강한 노년을 스스로 포기하는 것과 같습니다. 팔십삼 세 방영호 어르신은 저는 평생 아픈 몸으로 살아야 한다고 생각했는데 박사님이 알려주신 대로 작은 습관들을 실천하니 이제는 텃밭 일도 거뜬히 하고 손주들과 뛰어놀 수 있게 됐어요 라며 기쁨을 감추지 못하셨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결코 특별한 사람에게만 찾아오는 기적이 아닙니다. 근육과 뼈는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지탱하는 가장 중요한 기둥입니다. 포기하지 않고 작은 노력이라도 꾸준히 이어간다면 여러분의 근골격계는 분명 건강하게 유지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오늘부터 당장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 작은 실천들이 모여 여러분의 삶을 완전히 변화시킬 놀라운 힘을 발휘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육십오 세 이후 급격히 찾아오는 근육 감소가 우리 삶에 미치는 심각한 영향과 이를 극복하고 건강한 노년을 되찾기 위한 구체적인 방법들을 알아보았습니다.
단순히 힘이 약해지는 것을 넘어 삶의 질을 저하시키고 낙상과 같은 위험한 상황으로 이어질 수 있는 근감소증의 문제점부터 운동 시 근육에서 분비되는 씨엘씨에프일이라는 특이 단백질이 근육과 뼈 건강에 얼마나 중요한지까지 과학적인 근거를 바탕으로 그 해결책을 깊이 있게 살펴보았습니다. 또한 이 CLCF1 단백질 분비를 촉진하는 즉시 실천 가능한 운동법, 그리고 근육과 뼈를 튼튼하게 하는 식단 및 영양관리 팁, 마지막으로 일상생활에서 실천할 수 있는 추가적인 관리 조언들까지 모두 확인했습니다. 이제 이 모든 지식을 바탕으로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위한 실천 지침을 제공해 드립니다. 오늘부터 이 간단한 습관들을 여러분의 일상에 추가해 보세요. 첫 번째, 매일 최소 삼십 분 이상 꾸준히 움직이세요. 한 번에 긴 시간을 내기 어렵다면 십 분씩 나누어 세 번 걷는 것도 좋습니다. 의자 스쿼트나 벽 짚고 발 뒤꿈치 들기 같은 간단한 근력 운동을 매일 오 분씩이라도 실천하면 CLCF1 단백질 분비를 촉진하고 근육과 뼈를 강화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매일 충분한 양의 단백질과 칼슘, 비타민 D를 섭취하세요. 매 끼니마다 손바닥 크기 정도의 살코기, 생선, 두부, 계란, 콩류 등을 포함하고 유제품이나 뼈째 먹는 생선, 녹색 잎채소 등을 통해 칼슘과 비타민 D를 보충하세요. 햇볕을 쬐는 것도 비타민 D 합성에는 필수적입니다. 세 번째, 충분한 수면을 취하고 올바른 자세를 유지하며 적정 체중을 관리하세요. 잠은 근육 회복과 재생에 필수적이며 바른 자세는 관절 부담을 줄이고 적정 체중은 근골격계 건강을 지키는 데 중요합니다. 나이가 들어서 늦었다, 이제 와서 무엇이 달라지겠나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팔십팔 세인 저 송재학은 칠십오 세 때 무릎이 아파 지팡이를 짚고 다녔지만 지금은 지팡이 없이도 매일 산책을 즐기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꾸준한 작은 실천들이 모여 이루어진 결과입니다. 여러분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팔십일 세 이영숙 어르신이 꾸준한 운동으로 손주와 뛰어놀 수 있게 된 것처럼 칠십칠 세 김민수 어르신이 식단 관리로 몸에 활력이 넘치게 된 것처럼, 그리고 칠십팔 세 박명숙 어르신이 작은 습관 변화로 일상을 되찾은 것처럼 말입니다. 건강은 하루아침에 완성되지 않습니다. 꾸준한 관심과 실천이 건강한 노년 생활의 열쇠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작은 습관 하나만 바꾸셔도 여러분의 삶의 질은 놀랍게 달라질 것입니다. 냄새 때문에 사람들과의 만남을 피하고, 통증 때문에 잃어버렸던 일상을 되찾고, 피부 고민으로 숨겨왔던 자신감을 되찾는 그 모든 순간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어르신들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 더욱 알차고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본 콘텐츠는 일반적인 건강 정보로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결과가 다를 수 있습니다. 보다 정확한 진단과 치료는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하시길 권장합니다. 혹시 여러분만의 꿀팁이나 이 영상에서 소개된 건강 노하우를 따라 해본 경험이 있으신가요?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댓글로 솔직하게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이야기가 정말 궁금하답니다.